가는 도중에 리오와의 통화를 회상해보았다. 반복되는 거지만 나의 아지트는 여러 곳에 있어. 이번에는 그중 하나로 당신을 초대하고 싶어. 두 사람만의 비밀 장소라고 할 수 있을까? 부끄러워하면서 말을 하기는. 보안상의 문제는 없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그럼 잠시 후에 만나. 기대하고 있을게. 기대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고? 뭐 사가야 되나? 휴지 사가야 돼? 미호가 알려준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에? 선생님? 벌써 시간이? 아, 계속 커튼을 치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왜, 뭔 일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왜 이렇게 당황했지? 전화 끊겼는데? 리오의 몸이 걱정돼서 아지트까지 달려갔다. 와, 초고속으로 달려가고 있어. 미친. <laughs> 얼마나 뛰는 거야. 걱정돼서. 리오! 핵, 핵, 핵. 선생님? 이렇게 빨리... 아니, 약속 시간이 맞긴 하지만 이제 틀리지 않았지만 미안. 아직 청소 중이었구나. <laughs> 그래. 아, 집에 온다는데 청소해야지. 너무 완전 급하게 가지고. 밖에서 30분만 기다려줘. <laughs> 이거 편의점 도시락이지? 옆에는 차랑 주스야 이러네. 주스 페트병 그거. 아, 용기. 쓰레기가 막 이렇게 나뒹굴어져 있는 거구나. 쓱내는데? 와, 리오가 쓱낸다. 아, 아니야. 이거는 쓰레기 아니야. 실험 장치와 시약으로. 아, 그거는 공구. 선생님이 막 이것저것 물어봤나 봐. 이건 뭔데? 이거는? 하면서 되게 어지러워져 있으니까. 귀여워. 아, 다 쓰는 거야. 그거 원래 거기 놔둔 거야. <laughs> 나 혼자서 제대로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전에는 어떻게 하는데? 토끼가. <laughs> 아, 납득. <laughs> 선생님이 막 치워주네. 아이고, 가시나야. 이 집 방구석은 대체 돼지우리도 아니고 궁시렁궁시렁거리면서. 뭘 도와주면 될까? 아, 좀 쉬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얘가 더 움직이면은 더 어지러워져. 맞아. 가만히 있어야 돼. 나만 실수는 없잖아. 헉! 그건 뭔데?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 부끄러워하는 것 봐. 아니 미쳤냐고! 이 정도면 발을 핥으라고 하는 거네.
こういうことをさせるためにあなたを呼んだわけじゃないのだけれど。自分でやるわ。先生は座っていてちょうだい。あなたはもう少し先生としての自覚を持ちなさい。こんなことで時間を浪費するなんて非合理的よ。
선생으로서의 자각을 가지래.
他にもっと重要な仕事があるでしょ
중요한 일? 있는데? 있어! 중요한 일! 아! <laughs> 생활 지키는 것도 중요한 일이야. 지금 나의 일은 리오의 신세니까? 이게 뭐야 이거? 무슨 얘기야? 아, 돌봐주는 거?
う。何を？私のお世話？
부끄러워한다. 어? 부끄러워한다.
理解に苦しむわ。でも、あなたは、そういう人だったわね。わかったわ。最後まで受け止めましょう。あなたがする、お世話とやらを。
<laughs> 야, 노래 이번에 대체 몇 개가 나온 거예요? 신경 쓸 필요 없다는 게 그게 어떤... 응? 아, 쓰담쓰담했어. 머리 이렇게 쓰담쓰담. 헐, 미친. 갑자기 왜 머리를... 어? 헉! 조금 더 이대! 조금 더 이대! 아, 내 손! <laughs> 아, 맞는 거 아니고 쓰담쓰담이야. <laughs> 뭐 치여가지고? 뭐 넘어졌나봐. 리오! 어, 괜찮아. 당신이 순간적으로 잡아준 덕분이야. 일어설 수 있어? 물론 일어설... 그 선생님? 왜 이렇게 속닥속닥 얘기? 조금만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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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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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은 건데? 뭔데? 뭔데? Back hug 했어? 오늘 back hug 날이야? 이대로도 괜찮을까?
여기서 진도를 더 나가자고?
어! 맞네! 괜찮아? 고마워, 선생님. 그냥 안고 있는 것 같아.
진짜로 감사해. 선생님과 지내게 되면서부터 조금씩 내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어. 지금까지 내 안에 없던 감정이라고도 할 수 있어. 내 생각이 완벽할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닫게 해줬고. 야, 진짜 이 정도면 진짜 고백? 고백 그 이상인데? 프로포즈. 당신과 이야기하고 있으면 새로운 시점을 얻을 수 있어. 그 여러 가지로 귀찮은 일이 많다고는 생각하지만 그래도 선생님만 괜찮다면 또 시간을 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잘자, 리오. 와, 여기서 답변까지? 네. 안녕히 주무세요, 선생님. 아! <laughs> 너무 달달해요.